그래서 우리 좀 얘기 잠깐 해볼까요? 네, 여러분들이 이제 붉은 꽃, 그리고 퍼펙트 밸런스, 그리고 이번에 나올 이제 용투의 희열, 인내, 요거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요. 아, 물론 딜적으로는 우리 다른 우리 던파 모바일 전문 유튜버 분들이 다 정리를 해주셨고, 저는 그냥 개인적인 그냥 던박사의 소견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붉은 꽃을 가 계신 분들은 용투의 희열 넘어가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유랑복이신 분들도 용투의 희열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엘리트 좀 안 좋은 거 나오신 분들도 이, 이참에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뭐 용, 아, 그 요, 업그레이드가 안 되지? 어, 하여튼 용투의 희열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어디에 좀 집중을 했냐면요. 어, 이런 이제 그 마법 데미지 이런 거 좋은 건 뭐 흑룡 각성 레이드에서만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, 저는 이거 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용의 분노 중첩을 제거하고 십만 고정 수치마크 피해 흡수하는 보호막, 그리고 어, 이런 뭐 그 슈퍼 아머도 붙어 있고요. 그러니까 이 요 용투의 희열은 좀 더 그 붉은 꽃에서 util적인 부분이 조금 더 강화됐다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최종 레이드 장비이기 때문에 그런 위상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붉은 꽃에서 넘어가시는 거는 저는 뭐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만, 뭐 크리티컬 데미지나 뭐 이런 딜적인 측면을 따지시는 분들은 뭐 붉은 꽃 계속 남아 계셔도 됩니다. 네, 저는 이제 내실적인 부분에서, 네, 내실적인 부분에서, 아, 네, 내실, 죄송해요. 어, 약간 실전적인 부분에서 요게 좀 더 저는 나아 보입니다. 근데 우리 퍼펙트 밸런스 있죠? 퍼펙트 밸런스. 이 퍼펙트 밸런스 칠 티어에서 넘어가시는 분들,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좀 계신 것 같은데, 이게 퍼펙트 밸런스를 계속 쓰, 써 오시던 분들하고 붉은 꽃을 계속 써 게, 오시던 분들하고는 좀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. 어, 이거는 좀 동의를 하실 거예요, 대부분. 어, 좀 붉은 꽃은 좀 약간 이렇게 표현하면 모르겠는데 약간 생각 없이 좀 해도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. 물론 그렇다고 해서 붉은 꽃이 더 난이도가 쉽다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부활이라는 거가 있기 때문에 이 부활이라는 것들에 대한 이 심리적 요소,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퍼펙트 밸런스에서 우리 용투의 희열로 넘어가는 것 자체는 조금 리스크가 좀 있다. 어, 그런 심리적 그런 좀 약간 용기? <laughs> 용기? 그런 거. 그리고 또 긴급 회피에 대한 쿨 타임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퍼펙트 밸런스에서 넘어가는 거는 굳이 굳이? 예. 이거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만 저는 이제 메리트가 그렇게 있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. 어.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무리를 걷는 발걸음에서 우리 달, 아, 저 뭐냐, 용투의 희열로 넘어가야 되냐. 그 와일드베인 키우시는 분들.
그분들은 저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서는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용투의 희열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util적인 부분이 좀 많이 섞여 있어요. util적인 부분이 좀 많이 섞여 있는데 지금 와베는 아스마르에서 그냥 말뚝딜이 가능한 수준입니다. 그래서 가만히, 가만히 있어 휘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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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적만 하는데 굳이 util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저는 전혀 안 들고요. 다만 이제 아스마르가 만약에 좀, 좀 마법딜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추가가 되고 와베가 간접 너프가 당했을 때는 그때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다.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우리, 우리 팔찌에서 인내, 인내 이거 지금 되게 많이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제 저는 저 잘 몰랐어요. 이 모든 직업 십오에서 삼십 레벨 스킬 쿨 타임 증가, 그리고 사십오 레벨에서 육십오, 칠십 스킬 쿨 타임 감소 요 옵션이 있는데 저는 그냥 하변산인 줄 알았어요. 그냥, 그냥 말 그대로 삼십 퍼센트 더하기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가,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하고, 그리고 나머지 스킬은 뭐 요 보시면 삼십 퍼센트 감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, 어, 이게 이제 복리로 들어가다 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 사십구 퍼센트? 사십팔 퍼센트? 가 늘어나고 스킬 쿨 타임 감소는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좀 기본기가 좀 충실한 캐릭터들, 아까 말씀드린 뭐 남레인저, 그리고 아 이게 참 웃긴 게 소드마스터도 생각보다 딜이 많이 올라가진 않더라고요. 어, 서-, 생각보다 막, 막 유의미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사십오 제 그 악득참이 너무 세기 때문에 저는 길고 긴 인내 시간은 어, 소드마스터는 갈 생각입니다. 다만 이제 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기를 많이 쓰는 캐릭터들, 그런 캐릭터들은 굳이 갈 이유는 없어 보이고 사십오 제, 육십오 제 이렇게 좀 높은 캐릭터들은 대부분 다 갈 것 같습니다. 갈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이거는 조금, 그러니까 좀 약간 저평가받는 부분이 이것도 약간 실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 물리마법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, 그리고 이제 뭐 보호막, 슈퍼 아머, 무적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실전에서 좀 스킬을 좀 더 굴리는 방법, 그리고 좀 내가 좀 더, 어, 자신 있게 좀 맞딜을 해도 되는 그런 것들, 그런 여건도 제가 볼 땐 길고 긴 인내 시간에서 좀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, 어, 일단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아무개가오 우리 고인물분들은 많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지금 뭐 팔찌 두 개 정도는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굳이 뭐 이거 하나로만 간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, 일단 지금 가지고 계신 뭐 마오풀 혹은 알레아, 그리고 길고 긴 인내 시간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좀 약간 인피하고 맹공 그런 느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좀 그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가요? 알레아하고 마오풀이라고 해야 되나요? 좀 약간 좀 이 뭐, 뭐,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좀 이 계산기 쪽으로 표현이 안 되는 어떤 부분들, 좀 스킬의 쿨 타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테스트 베드로 좀 지금 재료 많이 남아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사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다른 유튜버분들이 말씀하셨다시피 일단은 지금 컨텐츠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좀, 어, 약간 컨텐츠 측면에서 한 번씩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네, 그리고 우리 시너지, 시너지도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시너지는 다 갈 겁니다. 네, 시너지는 다 바꿀 거예요. 저는 다 바꿀 겁니다. 이거 저거 일단은 팔찌는 무조건 다 바꿀 거고요. 팔찌는 무조건 다 바꿀 거고, 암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의 어머니하고 이 친구하고 좀 어떤 차이가 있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이런 무적 같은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물론 이거는 이제 시너지, 아니 이거는 각성용에서 예, 적용되는 거지만 뭐 회피 동시 이제 뭐 삼만 보호막 부여 이런 것들, 예, 이런 것들 보면은 좀 파티원들한테 내가 좀 더 잘하면 잘할수록 어, 시너지적 고점을 좀 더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넘어갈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이제 너무 막 나는 나는 잘 모르겠고 그냥 파티원들한테 그냥 어, 좀 걸어다니면서 <laughs> 어, 좀 잘하고 싶다, 그냥 시너지로서의 역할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뭐 그냥 지금 가지고 계신 그 대지의 어머니 어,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만 지금으로서는 광희의 편의는 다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광희의 편의는 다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, 오히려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저는 포커스 온미를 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포커스 온미를 끼신 분들은 좀 약간 이, 이 어떻게 보면은 포커스 온미하고 대지의 어머니, 그리고 저 누구냐 용, 아, 저, 저, 저 뭐죠 이거? 이름을 까먹네. 어, 암막. 예, 암막하고 전부 다 좀 쓰임새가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좀, 아, 함부로 넘어가시다, 넘어가신다기보다는 좀 제가 볼 때는 좀 고민을 좀 하시고 좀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팔찌는 다 넘어갈 생각입니다. 고민 없이 그냥 넘어갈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용투의 희열하고 이제 인내, 길고 긴 인내의 시간, 진짜 길고 긴 인내의 시간이었습니다. 팔월 이십팔일부터 정가가 가능하게 되는데요. 어, 여러분들도 또, 또 새로운 캐릭터의 모습을 또 보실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만, 빨리 다음 시즌 좀, 어, 다 좋은데요. 다음 시즌 좀 주십시오. 네, 좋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네, 고맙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